안녕하세요. 한아설입니다. 오늘은 제가 수다 ASMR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영상 전체를 수다로 만든 ASMR은 처음이라 떨리는 마음이 듭니다. 제 수다 ASMR은 기승전결 없이 흘러가는 대로 대화가 흘러가는 그런 수다 ASMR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 일상을 말씀드리자면 오늘 저는 점심으로 샐러드를 먹었어요. 제가 평소에 샐러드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제일 좋아하는 샐러드는 시저 샐러드 정말 좋아합니다. 샐러드라는 음식이 소스와 재료가 어떤 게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맛이 다양하게 달라지는 그런 점이 굉장히 매력 있는 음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샐러드를 점심에 먹으면 몸이 굉장히 가벼워지고 속이 편안한 느낌이 들어서 또 좋아하고요. 요즘에는 칠리 소스가 또 그렇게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조만간 칠리 소스를 구입해서 샐러드를 먹을 생각 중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오늘 점심을 어떤 걸 드셨는지 궁금합니다. 아, 그리고 저는 아직 저녁을 먹지 않는 상태입니다. 이번에 BHC에서 뿌링클 매운맛, 뿌링클 맵소킹인가 그런 제품이 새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뿌링클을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매콤하게 나왔다니 또 기대가 되는데, 그래서 그것도 먹고 싶은 기분. 제가 또 매운 걸 좋아해요. 사실 뭐 매운 거, 짠 거, 느끼한 거, 달콤한 거 이런 거 다 가리지 않고 모두 다 잘 먹는 편이라서 웬만한 음식을 거의 가리지 않고 잘 먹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먹는 걸로 대화가 흘러가는 기분이 듭니다. 제가 또 이렇게 신나서 말을 빨리빨리 하게 되는 것 같아서 말씀을 좀 더 천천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취미는 무엇인가요? 제 취미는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일단 몇 가지 말씀드려보자면 저는 책 읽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요즘은 바빠서 자주자주는 못 읽고 있는데 그래도 틈틈이 읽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책이라는 게 몇 달 전에 읽을 때랑 또 지금 다시 읽을 때랑 느껴지는 교훈이나 느낀 점이나 그런 부분들이 달라지더라고요. 몇 달 전에 읽었을 때는 이런 기분이 들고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현재 다시 읽어보면 또 느낀 점이 그때와는 다르게 새로운 기분이 들고 새로운 교훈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읽었던 책이라도 다시 한번 몇 달 뒤에 읽거나 몇 년 뒤에 읽거나 이러는 것도 좋아합니다. 여러분께서도 한번 읽으셨던 책을 다시 한번 꺼내셔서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제 취미는 일단 독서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고 또 두 번째 취미는 일기 쓰는 걸 또 정말 좋아해요. 일기라는 건 제가 생각하기에는 뭔가 현재의 내가 미래의 나에게 선물해줄 수 있는 소중한 것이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진이 추억에 많이 남으니까 많이 많이 찍어둬라, 남는 건 사진이다 이런 말도 있듯이 일기도 정말 굉장한 추억이 되거든요. 몇 년 전에 쓴 일기를 다시 읽을 때 그때를 추억할 수 있어서 저는 정말 여러분들께 일기를 꼭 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정말 정말 바쁘실 때는 한 줄, 두 줄이라도 짧게 그날에 느꼈던 감정이나 그날 있었던 일이나 뭐 그날 어떤 걸 먹었다, 어떤 걸 먹었는데 뭐 기분이 어땠다 이렇게 간단하게라도 한두 줄이라도 쓰시면 그게 나중에 읽었을 때 정말 또 새롭고 재밌고 추억이 돼요. 그래서 저는 일기 쓰는 걸 다른 분들께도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때의 추억과 감정을 모두 다 기억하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인데 일기에 써두면 그때가 어렴풋이 기억이 나게 되거든요. 사진으로만 찍어두면 아, 그때 이랬지. 사진도 물론 기억에 많이 남아서 좋아하는데 거기다가 일기까지 같이 쓰면 아주, 그래서 저도 너무 바쁠 때는 일기가 밀리기도 하고 못 쓸 때도 있는데 최대한 그래도 많이 많이 쓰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밀린 부분들은 아, 그날 뭘 했더라 이렇게 떠올려 보면서 생각을 해서 채워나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 취미 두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일기나 독서하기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께 함께 하시면 좋으실 것 같다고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거라서 여러분들께서도 독서나 일기 쓰기 같은 취미를 안 꼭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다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요즘은 유튜브에도 저의 모습들을 기록하는 기분이 들어서 뿌듯합니다. 저는 사소한 부분에서도 행복을 찾으려고 하는 편이에요. 행복은 가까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오늘 제가 좋아하는 샐러드를 먹었는데 그것도 굉장히 행복한 일이고, 제가 열심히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하고 나서 이제 피곤한 몸을 이끌고 냉장고를 딱 열어서 얼려놓은 커피 우유를 딱 마시면 아, 이것도 행복이구나, 이렇게 시원하고 피로가 쫙 풀리는 느낌, 거기서도 행복을 느낄 수 있고, 그리고 뭐 오늘 머리가 다른 때보다 잘 된 것 같다, 이런 것도 굉장히 또 행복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행복한 거고, 그래서 저는 행복은 굉장히 가까이 자주자주 있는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사실 일상의 모든 부분들 중에서 한 가지만 달라져도 굉장히 힘들거나 스트레스 받거나 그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평소에는 모르고 지나쳤던 부분들이 다시 생각해보면 행복한 부분일 수 있어요. 저는 그래서 행복은 늘 우리 곁에 있는 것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느끼신 행복은 어떤 것일지 궁금합니다. 알려주세요. 그리고 제 취미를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저는 음악 듣는 것도 굉장히 좋아해요. 왜냐면 음악이라는 게 기분에 따라서 신나는 노래를 들을 수도 있고 잔잔한 노래를 들을 수도 있고, 그렇게 선택을 할 수 있는 폭이 다양하고, 또 그 당시 들었던 음악이 현재 다시 들으면은 그때의 기억들이 새록새록 나더라고요. 그게 정말 음악이 주는 힘이 큰 것 같아요. 음악을 들었을 때도 뭐 일기와 사진과 마찬가지로 또 그 추억이 떠오르는 점이 그게 정말 신기하고 너무 소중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음악 듣는 것도 정말 좋아해요. 어쩌다 보니 오늘 흘러가는 대로 이야기를 하다 보니 음식 얘기와 행복 얘기와 이런 약간 교훈적인 이야기들을 하게 된 것 같은데, 평소에 제가 느꼈던 부분들을 이렇게 수다 ASMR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릴 수 있고 같이 나눌 수 있다는 이런 시간이 된 것 같아서 굉장히 좋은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수다 ASMR 어떠셨나요? 신나서 말을 빠르게 빠르게 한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다음 수다 ASMR을 하게 되면 천천히 천천히 진행을 해야겠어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수다 ASMR을 진행했는데 다음에는 여러분들께 고민 상담을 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언젠간 또 한번 가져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들께서 현재 가지고 계신 고민들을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읽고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어떻게 저는 생각을 하고 어떻게 하셨으면 좋겠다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위로를 해드릴 수 있는 그런 고민 상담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 아니면 또 제가 라디오 느낌으로 진행을 이렇게 수다를 매번 컨텐츠로 진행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제 수다 ASMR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또 만나요. 또 만나요.